출근길 지하철에서 아이폰을 주웠는데 잠시 후 주인한테서 전화가 오더니 한 정거장만이라도 돌아와 달라고 부탁했음. 출근 시간이 빠듯했지만 학생이 너무 급하다고 하길래 알겠다고 했는데 갔더니 학생은 나타나지도 않고 잠시 후 전화가 오더니 온 김에 세 정거장 더 와서 자기가 있는 이대역으로 와달라고 하는 거였음. 순간 어이가 없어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립니까? 파출소에 맡겨놓을 테니 알아서 찾아가세요.
아, 정말 죄송해요. 제발요.
이러면서 주절주절 부탁하는 소리를 계속 늘어놓는데 어차피 지금 돌아가도 지각은 면치 못하겠고 사례금이나 받아야겠다는 생각에 학생이니까 딱 오만 원만 받기로 하고 이대역으로 향했음. 이대역 도착해서 개찰구 안에서 기다렸는데 또 전화와서는
죄송한데 땡땡 카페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저도 지금 거기로 뛰어가는 중이에요.
어차피 하루 망친 거 음료수나 마시려고 나왔는데 한참 지나서 학생이 뛰어오는 게 아니라 카페 계단에서 내려오는 거였음. 친구들이랑 커피 마시며 수다 떨다 온 것 같다는 생각에 부탁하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늦으면 안 되죠 하면서 화를 냈는데
죄송해요. 폰은 어디 있어요?
하면서 바로 자기 폰부터 찾더라. 폰 돌려주면서 내가 약속한 사례금 달라고 하니까
아, 네, 드려야죠. 잠시만요. 지갑을 위에 두고 왔어요. 급한 팀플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학생은 카페로 올라갔는데 십 분을 기다려도 내려오질 않았음. 열받아서 카페로 들어가니까 뒷문이 하나 더 있었고 그 학생은 이미 튀어서 보이지도 않았음.